인연법은 불교뿐만 아니라 많은 동양 철학에서도 중요한 개념으로 다뤄집니다. 이 개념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상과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나 우연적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과 조건들이 얽혀서 일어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제 좀 더 심도 있게 설명하겠습니다. 불교에서 인연법은 연기법이라는 개념과 연결됩니다. 연기법은 모든 것이 인연에 의해 일어난다는 법칙으로 모든 존재와 현상은 서로 관계를 맺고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관점입니다. 이 법칙은 모든 존재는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강조하는데, 이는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이 독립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얽혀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뜻합니다. 불교에서는 생과 사, 즉 생사의 순환을 인연법을 통해 설명합니다. 사람의 삶은 우연히 태어나고 우연히 죽는 것이 아니라 이전의 행위와 그로 인한 결과들이 얽혀서 현재의 삶을 형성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쌓은 업이나 태어난 환경, 만난 사람들, 지나온 경험들이 모두 현재 우리의 존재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그 변화는 바로 우리가 겪은 다양한 인연들이 맞물려 나타나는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인연법은 심리학적인 관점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감정이나 생각, 반응들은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환경이 맞물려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특정한 감정을 느끼거나 반응하는 이유는 과거의 경험이 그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상처나 트라우마 혹은 어떤 사람과의 특별한 관계가 현재 우리의 행동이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사람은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경험을 현재의 삶에 투영하고 그로 인해 특정한 패턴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연법은 바로 이 점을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으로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형성된다는 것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인연법은 개인적인 경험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회적, 역사적 배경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현재 사회에서 겪는 문제들, 예를 들어 경제적인 불평등, 사회적인 갈등, 문화적 차이 등은 단순히 개별적인 사건들이 아니라 역사적 사건과 사회적 인연들이 맞물려 형성된 결과입니다. 사회적 변화는 여러 조건들이 결합된 결과이며 개인이나 집단의 행동도 그 이전의 역사적 경험과 문화적 맥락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사회에서 경제적 격차가 심화되는 이유는 단순히 개인들의 잘못이나 우연한 일이 아니라 그 사회의 역사적, 정치적, 경제적 조건들이 맞물려 형성된 결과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회적 변화도 다양한 조건과 원인들이 연결된 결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연법은 우주적 관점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별의 탄생, 은하의 형성, 물리적 법칙은 모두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각각의 현상은 다른 현상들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빅뱅 이론에 의하면 우주가 시작된 이후부터 현재까지 일어나는 모든 변화는 이전의 사건들이 이어져서 발생한 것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인연법은 모든 것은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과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주의 질서와 일관성을 설명하는 중요한 이론적 틀을 제공합니다. 인연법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인연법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삶과 행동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겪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뒤에는 어떤 원인과 조건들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고 이는 우리의 성찰을 돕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 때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의 실수나 아픔을 받아들이고 이를 바탕으로 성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연법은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단순히 우연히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얽혀서 만들어진 결과라는 점에서 우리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그들의 배경, 경험, 마음의 상태 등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이해와 공감은 갈등을 줄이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연법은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이 단순히 일어나지 않고 어떤 의미와 목적이 있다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때 그것이 단지 고통스러운 경험만이 아니라 성장과 변화를 위한 중요한 과정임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삶의 모든 과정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는다면 우리는 더 긍정적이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연법은 우리 일상에서 겪는 모든 일이 서로 얽히고 맞물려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는 우리의 과거 경험, 현재의 행동, 그리고 미래의 결과들이 어떻게 연결되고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국 인연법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 공부를 위한 글 공유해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